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주도 동복리 해녀마을에 와봤습니다. 이곳 동복해녀 잠수촌은 해녀분들이 잡은 싱싱한 해산물을 구입할 수도 있고 먹고도 갈 수 있는 곳입니다. 특히 수족관이 아닌 진짜 바다에서 직수로 뽑아오는 회수로 그 싱싱함이 이루 말할 수 없었고요. 내부 분위기도 난로까지 더해져 노포스러운데요. 비가 오거나 추운 날씨에는 안쪽에서도 분위기 즐기기에 훌륭했지만 저는 이왕 왔으니 실외로 자리를 선택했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ocean view까지 더해지니 주문하기도 전에 이미 분위기에 취하고 가는 곳이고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무장아찌와 깍두기가 나오는데 제주무가 맛있는 거 다들 아시죠? 물회에는 멍게와 뿔소라 그리고 자리돔 회가 들어가 있는데요. 아삭아삭한 야채와 싱싱한 해산물 그리고 새콤달콤한 육수의 조합이 너무 좋았습니다. 소주 안주로 완전히 잘 어울리는 궁합이고요. 특히 이 뿔소라 비리지도 않고 오독오독한 게 정말 식감 대박입니다. 육수의 간이 달지도 않고 너무 시지도 않아서 쭉쭉 들이키게 되고요. 공깃밥도 딸려 나오는데 말아 먹어보니 이거 뭐 든든한 게 이게 또 엄청난 궁합이었네요. 다음은 고소한 전복죽입니다. 진한 비주얼에 전복살도 넉넉히 들어있는데 한 그릇에 단돈 만원이라 가성비가 정말 좋네요. 전복량이 상당해서 전복으로 flex 한번 해봅니다. 특히 간도 짜지 않고 슴슴한 편인데 참기름 향이 강하고 전복 내장의 고소한 맛이 진해서 계속 땡기는 맛입니다. 이 녹진함 보이시나요? 바로 몸보신되는 느낌이네요. 낮은 단가로 다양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고 무엇보다 바다를 안주 삼아 먹을 수 있는 미친 분위기. 거기에 바다물멍까지 덤이고요. 제주 바다 보며 싱싱한 해산물에 소주 한잔 적시기 좋은 곳. 여기까지 동복해녀 잠수촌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